땡아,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땡기지 탑키즈 엠씨 이시영입니다. 아, 여러분들 잘 지내셨나요? 어떻게 또 보호자님 꽃게탕을 갑자기 끓여야 된다고. 네. 밀크체리님 저 이름 불러주세요 라고 불러드렸죠. 네. 자, 좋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뒤에 배경 보이시나요? 그렇죠. 지금 한창 또 야구 경기가 이렇게 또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은 바로 야구와 관련된 주제로 그 문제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네, 그럼 땡기지 탑키즈 시작하기 전에 하트 적립 방법과 이 참여 방법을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여주세요.
땡기지 모든 캠프에서 광고 보기 터치. 광고를 모두 보면 하트 적립 완료. 다음은 참여 방법 안내입니다. 기본 하트 열 개가 제공되며 내 하트 스무 개를 사용하여 총 서른 개의 하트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트를 사용하여 문제를 맞힐 경우 사용한 하트 개수만큼 점수가 올라가지만 문제를 틀렸을 시에는 사용한 하트 개수만큼 감점이 됩니다. 또한 퀴즈에 참여하고 정답을 맞히면 참가자 모두에게 경품의 기회와 일 등에게는 특별한 상품까지 매주 수요일 저녁 일곱 시 땡기지 탑키즈에서 만나요.
네, 여러분들 모두 확인하셨나요? 이 보너스 하트 열 개와 그리고 내 하트 이십 개, 총 삼십 개의 하트를 가지고 시작을 할 수가 있고요. 이 초대하기를 이용해서 내 추천인 코드를 전달을 하면 나도 하트 이십 개, 상대방도 하트 이십 개를 얻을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땡기지 탑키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은 야구와 관련된 주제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탑키즈만의 대박 상품과 대망의 일 등에게는 여기 보이는 오만 원 상당의 블랙탄디티 문구 세트와 참여해주신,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 중에서 그 열 분에게는 블랙탄디티 일만 원 모바일 상품권이 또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 언제 뽑을지 모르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풀어주셔야겠죠. 자, 이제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같이 한번 볼까요? 문제를 보여주세요. 자, 여러분들 야구공 안에 들어있지 않은 것은 무엇가 있을까요? 일 번 코르크, 이 번 고무, 삼 번 실, 사 번 쇠구슬. 자, 제가 봤을 땐 상당히 좀 단단한 것 같은데 좀 많이 단단하고 무겁, 무거울 것 같기도 하고 약간 그럴 것 같은 게 왠지 정답일 것 같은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떨지. 만약 이게 안에 들어있으면 정말 야구공 맞으면 아프겠죠. 큰일 날 거예요 아마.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그럼 바로 정답 같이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정답을 보여주세요.
네, 정답은 바로 사 번 쇠구슬입니다. 야구공 안을 이렇게 갈라서 보게 되면은 겉은 이렇게 굵은 실들이 이렇게 뭉쳐져 있고요. 그 실들을 다 하나하나 풀어서 펼쳐, 펼쳐보게 되면 안에 고무공이 들어있습니다. 이 고무공 안을 또 이렇게 반을 갈라서 보면 안에 동그란 모양의 코르크가 들어있다는 거. 쇠구슬은 들어있지 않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우리 첫 번째 문제도 바로 풀어봤겠다. 바로 바나나 우유 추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행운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행운의 주인공을 보여주세요. 축하드립니다. 도니님, 여우비님, 한, 너구리 한마리님, 하이타임스님, 그리고 어, 민성님, 하트님, 주명자님, 충성, 은혜로구님, 코로나 제발 아마 사라져줘 이런 게 아닐까요? 네, 아무튼 동화님까지 이렇게 총 열 분이 모두 행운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바나나 우유 맛있게 드셔줬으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 문제. 자, 바로 자, 전니님, 주연이 왔다가 이렇게 또 말씀해 주시고, 재현님이 저 방금 들어왔어요. 네, 괜찮습니다. 끝까지 우리 같이 최선을 다해서 풀어주시면 됐, 어, 됩니다. 네, 우주 최강 퀴즈, 그, 쇠구슬 맞으면 훅 갑니다. 쇠구슬 안에 있으면 사망 이러는데, 그죠? 쇠구슬 절대 여러분들 쇠구슬이 안에 있으면 큰일 납니다. 어, 고무와 그 안에 코르크가 이렇게 들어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두 번째 문제 같이 이어서 한번 그럼 풀어볼게요. 두 번째 문제도 굉장히 여러분들 좀 축약어, 그러니까 이렇게 줄임말 같은 건데, 별다줄, 상스치콤 이런 말 있잖아요. 이런 것처럼 어, 줄임말이라고 생각하면 좀 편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같이 우리 문제 한번 볼까요? 문제를 보여주세요. 자, 타자 기록 중 에이치알은 무엇일까요? 일 번 안타, 이 번 도루, 삼 번 홈런, 사 번 아웃. 이 에이치알이 뜻하는 말이 지금 보면은 딱 봐도 앞글자만 이렇게 이니셜을 따오면 완성되는 그런 말이 있어요. 어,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 보면 딱 봐도 정답이 있을 것 같은데, 아, 여러분들 바로 눈치채고 정답을 맞추셨을 것 같습니다. 자, 정답 같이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정답을 보여주세요. 정답 바로 삼 번 홈런입니다. 그렇죠. 에이치알, 홈런의 줄임말입니다. 이 안타와 도루, 아웃은 전혀 관계가 없는 말이고요. 에이치알은 바로 홈런을 뜻하는 말이었습니다. 자, 좋습니다. 여기까지는 여러분들 좀 문제 상당히 좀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 채연님 손에 시계예요? 네, 이건 시계입니다. 이게, 이거 뭐, 이게 시계가 아니지, 아닐 리는 없겠죠. 그죠? 이 시계 맞습니다. 네, 이걸로 뭐 아니면 이렇게 사람 뚝배기를 이렇게 깰 수 있는 그런 무기나 그런 거는 아닙니다. 글쎄요. 근데 그렇게 하니까 생각이 난 게 약간 이렇게, 어, 이렇게 하면 너클처럼 이렇게 되지 않을까. 약간 무기를, 호신용 무기 이렇게 해서 뚝배기를 깨면은 큰일 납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아, 절대 그러시면 안 되고요. 네, 좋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문제까지 아주 아주 재밌게 그리고 간단하게 어, 정답을 여러분들 맞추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바로 다음 문제 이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여주세요.
자, 이 투수의 트리플 크라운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세이브, 이 번 다승, 삼 번 방어율, 사 번 탈삼진. 자, 타자가 공을 치고 막 달려갑니다. 달려간 다음에 이렇게 홈을 딱 밟아서 들어왔는데 공이 비슷하게 들어왔어요. 그때 주심이 외칩니다. 스트라이크 아니면 어! 이라고 외치죠. 이게 바로 힌트라고 어떻게 하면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우리 어린이 친구들 잘 맞추셨을지 좀 궁금한데요. 정답 같이 한번 우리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답을 보여주세요. 네, 정답 바로 일 번 세이브입니다. 그렇죠. 이 투수의 트리플 크라운은 다승, 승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 그리고 방어율, 그리고 사 번 탈삼진까지 이렇게 총 세 개가 트리플 크라운이고요. 세이브는 투수의 트리플 크라운에 해당이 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우리 바로 또 첫 번째 바나나 우유 추첨을 해봤고, 두 번째는 싱글 레귤러 아이스크림을 또 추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우리 행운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자, 같이 한번 볼까요? 행운의 주인공을 보여주세요. 축하드립니다. 어, 와이에이케이엠오엑스님, 놀부합성님, 별님, 우주최강 퀴즈 땡땡땡님, 슈퍼하이브 땡땡땡님, 생생투님, 탱탱님, 유민호님, 송반장님, 뽀야님까지 이렇게 총 열 분이 모두 행운의 주인공이 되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싱글 레귤러 아이스크림 굉장히 맛있으니까요. 또 심지어 오늘 또 이렇게 제가 또 여러분들이랑 만나러 오는데, 아, 보면은 진짜 되게 뭐랄까 덥더라고요. 이 말이 왜 이렇게 어렵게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덥더라고요. <laughs> 되게 덥더라고. 그러니까 또 보면 땀이 막 주룩주룩 나더라고요. 그럴 때 이렇게 오늘 저희가 드리는 이 싱글 레귤러 아이스크림을 드신다면 아무래도 오늘 하루를 또 맛, 아주 시원하게 마무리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엠씨님 어느 팬이에요? 라고 김세진님이랑 예진님이 이렇게 하시는데, 저는 아무래도 저는 대전에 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화를 또 응원하는 편입니다. 아, 근데 제가 사실 좀, 어, 팬, 그 팀을 두 개를 응원하고 있어요. 하나는, 어, 넥센이었는데 지금 키움으로 바뀌었죠. 키움 히어로즈 팀인데, 어, 히어로즈랑 그리고 어, 이글스, 이렇게 두 개의 팀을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글스는 제가 대전에 살아서 이글스를 응원하는 거고, 히어로즈는 제가, 어, 현대 유니콘스라는 팀이 되게 예전에 있었거든요. 그 팀을 제가 꾸준히 응원을 했었는데 그 팀이 나중에 해체가 되고, 그리고 또 대부분의 그 선수들이 히어로즈 팀으로 옮겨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약간 좀 히어로즈를 응원하는 약간 그런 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팀을 두 개 응원하니까 약간 좀 나름대로 고충이 있는 게, 아, 이 두 개의 팀이 이제 승부를 겨루게 되면 누구를 응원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그냥 어, 그때는 이기는 팀 우리 팀, 약간 이런 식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무튼 좋습니다. 자, 닐손 주니어님, 현대 유니콘스를 아시네. 나이 많으시네요, 엠씨님. 이런데 그렇지 않, 그렇지 않습니다. 현대 유니콘스 저는 되게 어릴 때 응원했어요. 어릴 때 부모님 따라서 응원 가고, 어, 그래 인형이랑 같이 놀고 그랬던 거지. 제가 절대 그때, 아, 그때, 그때까지 제가 막 되게 나이가 들고 그런 거는 아닙니다. 저 좀 젊은 편이에요. 좀 젊게 생기지 않았나요? 약간 좀 아닌가? 약간 좀 이제 슬슬 세월의 풍파를 좀 맞았나? 아, 채연님 오늘따라 멋있네요. 아까 전부터 목소리도 멋있다고 그러고 센스쟁이입니다. 네, 좋습니다. 자, 우리 바로 그럼 다음 문제, 우리 주관식 문제입니다. 주관식 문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마 힌트를 드리자면 미리 가장 유명한 선수예요. 아까 댓글에서도 나왔었거든요. 이분 성대모사 가능하세요? 라고 이렇게 스쳐 지나가듯이 댓글이 올라갔었는데, 자, 우리 바로 같이 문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보여주세요. 자, 이천삼 년 아시아 홈런 신기록 오십육 개죠. 이 신기록을 세운 선수 이름은 무엇일까요? 자, 제 이름 성과 같은 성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그리고 어, 제 두 번째 이름까지 성씨 그 초성이 비슷해요. 초성이 똑같아요. 제가 이름이 안녕하세요, 저는 땡기지 탑키즈 이시형입니다 라고 그러죠. 그 이와 성씨는 똑같고 시읒자가 똑같고 뒤에는 아, 조금 다른데요. 그래도 약간 비슷하다고는 볼 수 있겠네요. 하지만 가장 유명한 선수, 가장 유명한 선수 하면은 바로 이 선수죠. 타자 할 때 쳤다 하면 홈런! 이름이 이 선수인데 과연 어떤 선수? 아, 그렇죠. 많은 분들이 또 정답을 맞춰주신 것 같습니다. 정답 같이 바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정답을 보여주세요. 네, 정답은 바로 이승엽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팔십 퍼센트가 넘는 분들이 바로 이승엽이라고 정답을 바로 맞춰주셨어요. 이동국이라고 하신 분도 계신데 이승엽이 아마 제가 가장 원했던, 그리고 실제로 이 홈런 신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아, 많은 분들이 또 댓글 굉장히 뜨겁습니다. 전설의 야구 선수 벌써 십육 년 전이네요. 네, Y, 와이에이케이 에보님 잡았다 이놈. <laughs> 잡았다 이놈. 어린이 친구가 아니죠. 이, 이, 이 친구는 어른이 친구죠. 네. 아, 벌써 우리 지금 여러분들 우리 모두 다 동심을 가지고 어린이 친구가 돼야 되는데 가끔씩 어른이 친구들이 보여요. 어른이 친구들, 어른이 친구 오늘은 하지 말고 어린이 친구로 우리 오늘 같이 동심을 지켜보도록 합시다. 네, 좋습니다. 우리 그럼 바로 또 다음 문제에 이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우리 투수와 관련된 문제인데요. 자, 문제 같이 한번 볼까요? 문제를 보여주세요. 자, 마지막에 공을 던지는 선수를 무슨 투수라고 할까요? 자, 아, 마지막. 마지막 투수는 아니겠죠. 너무 쉽잖아요. 그러면 마지막 투수는 아니고, 마지막 투수는 아닌데, 자, 마지막이란 말과 상당히 좀, 어, 비슷한 말이 하나 있죠. 무슨 말이냐? 아, 오늘 이 일 다 마무리하고 이제 퇴근해.
라고 제가 가장 듣고 싶은 말. <laughs> 우리 모두가, 우리 어린이 친구들은 다 듣고 싶은 말. 일 마무리하고 어, 퇴근해. 어, 그럼 투수가 하면 마지막에 하는 그런 건 과연 무슨 투수라고 할까요? 제가 힌트도 굉장히 세게 드렸는데, 아, 아쉬운 좀 그런 단어, 지금 문제들이, 저 정답들이 좀 많이 보이는데, 아, 같이 그럼 정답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을 보여주세요. 네, 정답은 바로 마무리 투수입니다. 마무리 투수, 그리고 마무리 뛰고 투수 모두 다 정답으로 처리를 했고요. 구원 투수가 두 번째로 정답이 많았는데, 구원 투수는 이제 따로 교체돼서 올라오는 투수를 구원 투수라고 하고 마무리 투수라고 하지는 않죠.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우리 바로 다섯 번째 문제까지 풀어봤는데, 우리 싸이버거 세트 아까 댓글에 보였거든요. 아, 댓글에 싸이버거 싸이버거 세트 이제 슬슬 나올 때 된 것 같은데 라고 했는데, 아, 눈치 빨라. 이래서 눈치 빠른 녀석은 싫다니까 하는데, 아, 송반장님, <laughs> 예, 지금 송반장님 보면은 마무리라고, 김보성인가요? 네, <laughs> 마무리라고 또 의리 의리 마무리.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우리 바로 싸이버거 세트 추첨 한번 해볼까 하는데, 과연 행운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우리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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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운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행운의 주인공을 공개합니다. 축하드립니다. 행복한 다솜님, 네크라님, 도비, 도리도비님, 마진님, 김세진님까지 이렇게 총 다섯 분이 행운의 주인공이 되셨습니다. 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아, 네. 이렇게 싸이버거라고 하트라고 재상버거 좀 주세요. 싸이버거 저도 먹고 싶어요. 네. 아, 창인이가 싸이버거 좋아해요. 난 싸이버거 안 먹어라고. 셔은, 셔은님이 또 싸이버거는 또, 어, 싸이버거 많이 호불호가 갈리는 그런 메뉴가 아닌데. 네, 좋습니다. 니에이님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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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이렇게 또 당첨 축하한다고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축하를 해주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다음 문제 이어서 딜레마 퀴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만나볼까요? 문제를 보여주세요. 네, 야구 선수가 된 여러분, 이 경기장에 어떤 역할로 활약하고 싶으세요? 일 번 투수, 이 번 타자. 자, 던, 공을 던지는 투수가 나은지 아니면 공을 준비하는 타자가 나은지, 아, 여러분들 어떤 게 과연 여러분들의 선택이 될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과연 공을 던지는 게 낫나요? 공을 이렇게 맞춰서 보내는 게 낫나요? 자, 어떤 게 과연 정답이 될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정답 그럼 바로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정답은 무엇이 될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정답을 보여주세요. 어, 굉장히 아, 아까운 차이로 투수가 오십사 점 팔 퍼센트, 일 번 투수가 정답이 되었습니다. 아, 많은 분들이 공을 이렇게 맞추는 게 아니라 공을 던지는 거를 좋아하시네요. 어, 왜 그럴까요? 투수, 고, 타자, 타자는 공에 이렇게 맞을 수도 있죠. 약간 그런 게 무서워서 그런가? 우리 친구들은. 어, 저는, 저도 그래서 웬만하면 던지는 걸 선호하는 편입니다. 잘 던지진 못하는데 그래도 어, 공에 맞는 것보단 낫잖아. 아닌가? 타자가 이렇게 쳐가지고 나를 이렇게 맞출 수도 있는 건가?
아, 그냥 야구는 저는 안 할래요. 네, <laughs> 아무튼 좋습니다. 자, 우리 그럼 바로 다음 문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캐치마인드 문제인데요. 아, 또 힌트 충분히 드려야겠죠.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 캐치마인드 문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보여주세요. 자, 여러분들 정답은 다섯 글자인데요. 자, 보면 어, 나무인데 밤이 이렇게 걸려 있어요. 밤이 걸려 있는데 거의 <laughs> 조정석을 닮은 이렇게 나무가 야, 너도 할 수 있어 라고 그러죠. 아, 밤이 밤나무인 것 같은데 야, 너도 할 수 있어 라는 그렇게 말하는 밤나무가 있나? 너도 아, 할 수 있는 밤나무. 아, 뭘까요? 야, 나도는 아닌 것 같고 너도인 것 같은데, 아, 야, 너도 밤나무 할 수 있어. 어떤 게 여러분들 정답이 될지, 자, 과연 정답 같이 한번 <laughs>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답 보여주세요. 네, 정답은 바로 너도 밤나무가 되었습니다. 네, 이 두 번째로 가장 많은, 많이 나왔던 정답이 나도 밤나무라고. 나도 밤나무. 야, 나도, 야, 야, 나도, 야, 나도 약간 그것 때문이었을까요? 야, 그래도 야, 너도 밤나무가 아니었던 건 어, 정말 다행입니다. 야, 제가 좀 발음에 굉장히 좀 정확하게 했었죠. 야, 너도 할 수 있어 라고. 너도 밤나무. 그래서 정답은 너도 밤나무가 되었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우리 그럼 이런 나무가 있나 라고 보이님 하시는데, 어, 너도 밤나무 있어요, 여러분들. 실제로 그 나무가 조정석 얼굴이 달려서 야, 너도 밤나무 딸 수 있어. 약간 이런 거는 아니겠지만 어, 실제로 너도 밤나무라는 나무는 존재합니다. 네, 좋습니다. 우리 그럼 바로 다음 문제 이어서 한번 만나보도록 할까요? 자, 다음 문제 두구두구두구 어떤 문제일까요? 보여주세요. 여러분들 야구 선수 눈 밑에 이제 검은색 테이프가 붙여 있는데요. 이 테이프는 상대방을 위협하기 위한 용도일까요? 아닐까요? 맞으면 O, 틀리면 X. 자, 어, 그러면 표정도 막, 막 이래야 되는데 그건 또 아니고 그냥 이렇게 보고 노려보기만 하죠. 이거를 과연 위협하기 위한 용도인지 아니면 과연 햇빛의 그런 것 때문에 눈이 부셔서 그런 건지, 자, 우리 같이 정답 한번 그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답을 두구두구두구두구 공개합니다. 보여주세요. 네, 정답 바로 X입니다. 네, 야구선수 눈 밑에 검은색 테이프는 눈부심 방지 스티커예요. 이 햇빛이 많이 받는 부분이라서 그 반대로 얘기하면 빛은 가장 많이 반사하는 부분이라는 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빛을 반사하더라도 반사된 빛이 눈에 미치는 영향이 거의 없는, 없게 하는 검은색 테이프를 붙이도, 붙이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공을 던질 때, 공을 던지거나 아니면 공을 이렇게 쳐야 될 때 어, 햇빛이 이렇게 눈 쬐고 있으면 어, 뭐야, 잘 안 보여, 어, 약간 이렇게 되죠. 그렇게, 그렇기 때문에 검은색 테이프를 붙여서 빛이 눈에 많이 안 들어오게 그렇게 해서 이제 정확하게 딱 바라보고 홈런 빵 친다는 거죠. 네, 지금 제가 친 공 홈런 아쉽게 되지는 않았네요. 네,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바로 치파오 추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행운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아, 과연 치파오 이 맛있는 치킨을 누가 뜯게 될지, 자, 행운의 주인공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운의 주인공을 보여주세요. 축하드립니다. 러니님, 오일일구 님, 이렇게 총 두 분이 행운의 주인공이 되셨습니다. 네, 아, 오일구 님 아까 어, 이제 방금 막 들어왔던 것 같아요 라고 아까 그랬던 그 분인 것 같은데, 이렇게 퀴즈 열심히 참여를 하니까 바로 우리 치파오도 얻어간다는 거, 여러분들. 아, 우리는 역시 최선을 다해서 문제 푸는 분들은 외면하지 않습니다. 네, 아, 정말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럼 바로 다음 문제 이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보여주세요. 자, 야구에서 관중석에 들어온 볼을, 볼은 잡는 사람이 임자다. 맞으면 O, 틀리면 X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야구 보면은 굉장히 야구 우리가 홈런 치면 그 공을 이렇게 잡는 사람들 굉장히 많죠. 과연 이 사람들은 집에 가지고 갈까요? 아니면은 그대로 끝나고 반납을 할까요? 그렇게 치기에는 받으면 너무 좋아하는데, 어, 나, 나 잡았어, 나 잡았어 하면서 너무 좋아하는데 결국 돌려줘야 될 거면 글쎄요, 그렇게 좋아했을까요? 자, 정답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답을 보여주세요. 네, 정답은 바로 O입니다. 네, 주-, 여러분들 이 야구는 공을 이렇게 관중석으로 들어왔을 때 잡는 사람이 그 야구공을 가져가게 되어 있어요. 그 딱히 이렇게 돌려주거나 그래야 될 필요가 없는데, 어, 그러면 축구 같은 경우에는 이 축구는 공을 잡아도 돌려줘야 된다고 합니다. 가지고 가면 안 된대요. 그 자리에서 바로 반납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게 왜 그러냐 하니까 야구공은 이제 개당 한 육천 원, 오천 원 정도 한대요. 근데 이 축구공은 공식 경기, 이 나이키에서 공을 만드는데 이 경, 정식 경기를 이렇게 어, 정해진 그 공의 금액이 자그마치 십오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gasps> 와, 그럼 야구공이랑 몇 배야? 그러니까 당연히 한번 야구공이 평균적으로 한번 경기마다 오백 개 정도를 준비를 한대요. 오백 개 정도를 준비를 하는데 삼백 개인가 오백 개 정도를 준비하는데 축구는 어, 대체적으로 한 열 개 정도 준비를 한다고 합니다. 근데 그것도 물론 공이 터지거나 그럴 때를 대비해서 그렇게 준비를 하는 거지, 어, 야구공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가져가니까 그 정도 준비하고 축구공은 다시 돌려받아야 되기 때문에 열 개 정도밖에 준비를 안 한다고 해요. 어, 여러분들 아무튼 좋습니다. 자, 이렇게 반납은 무슨 가져야지 안 돼. 저런 분도 굉장히 유명한 분이에요. 아, 굉장히 유명한데 나쁜 분이에요. 저러면 안 돼요. 어차피 근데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바로 그 즉시 그 관리하는 인원이 올라가서 축구공을 가져온다고 하네요. 음, 아무튼 좋습니다. 자, 좋습니다. 마지막 이제 문제 차례인데요. 자, 이어서 바로 우리 프로야구와 관련된 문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야구 경기 이렇게 티비로 볼 때 심판은 몇 명 서 있는 것 같았어요? 그것과 관련된 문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보여주세요.
자, 프로야구의 경기에서 심판은 총 몇 명으로 진행이 될까요? 일 번 일 명, 이 번 두 명, 삼 번 세 명, 사 번 네 명. 자, 보면은 홈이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차다가, 타자가 이렇게 삥 돌아오면 점수 얻는 데가 있고, 그리고 일 루, 이 루, 삼 루, 홈 이렇게 총 네 개의 그 받침대가 있죠. 그때 거기마다 이제 심판이 서 있었던 것 같은데, 아, 다른 데도 심판이 서 있었는지는 모르겠어요. 네, 일단 최소 이렇게 네 군데는 있는데 이렇게 네 군데는 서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과연 그럼 정답은 몇 번일지 정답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답을 보여주세요. 네, 정답은 바로 사 번 네 명입니다. 이 심판은 프로야구를 기준으로 네 명이 경기에서 심판을 보게 되는데요. 이 주심, 포수 뒤쪽에서 있는 주심과 이 일 루에 있는 일 루심, 이 루에는 이 루심, 삼 루에는 삼 루심. 자, 삼 루 베이스 근처에서 이렇게 경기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정답은 총 네 명이었다는 거. 네, 한 명, 두 명, 세 명 전부 다 아니고 네 명이 바로 정답이었습니다. 자, 좋습니다, 여러분들. 벌써 이렇게 마지막 문제까지 풀어봤는데, 그럼 우리 바로 사 위부터 두구두구두구두구 공개를 하면서 사 위, 삼 위, 일 위, 일 위, 대망의 일 위까지 공개를 해봐야겠죠. 자, 그럼 우리 바로 사 위 한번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망의 사 위를 공개합니다. 축하드립니다. 효님 사천구백오십 점으로 어, 우리 이번에 전체적으로 다 점수대가 높네요. 네, 역시 우리 어른이 친구는, 친구들이라 그런지 야구에 어, 지식이 충분합니다. 네, 사 번 효님이 사천구백오십 점이고요. 자, 그럼 이어서 삼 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위 보여주세요. 자, 체리공주님, 어, 우리 공주님이 상당히 많은 점수를 획득하셨어요. 오천이백구십이 점으로 체리공주님이 삼 위를 달리고 계시고요. 자, 대망의 이 위 바로 공개합니다. 이 위 보여주세요. 자, 식빵의 딸기잼 발라 먹으면 정말 맛있죠. 오천사백사십육 점으로 식빵의 딸기잼 이 님이 지금 이 위를 달리고 계십니다. 자, 그럼 우리 대망의 블랙탄디티, 자, 문구 선물 세트 박스를 가져가실 우리 지적인 주인공은 누가 될지, 자, 대망 일 위를 공개합니다. 보여주세요. 자, 좋은 습관님, 좋은 습관으로 야구에 대한 아주 세세한 지식을 알고 계시는 그런 좋은 습관으로 오천오백십팔 점을 얻어가시면서 축하드립니다. 블랙탄디티 초이스 박스, 문구 세트 박스를 획득하시게 됐습니다. 아, 좋은 습관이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점수가 상당히 이번에 전체적으로 아, 높았습니다. 네, 어, 보면은, 야, 그러면은, 야, 이번에 좀 문제가 쉬웠던 것 같 같은 건가? 아니면 제가 힌트를 잘 드렸던 건가? 아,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힌트를 제가 잘 드린 것 같기도 하고요. 어, 제가 좀 야구는 우리 어른, 어린이, 어른이 친구들 빼고 <laughs> 우리 어린이 친구들은 잘 모를 수 있어서 제가 힌트 좀 세세하게 드리겠는데 지금 역효과가 나서 어린이, 어른이 친구들이 아주 확고하게 정답을 맞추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나 아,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래서 다음 문제 주제는 여러분들 이따가 공개하고요. 자, 순위 안에 들지 못하신 분들 너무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우리 금요일 제가 항상 강조하죠. 금요일 열두 시 사십 분에 우리 땡기지 금요일 방구석 퀴즈쇼가 있는 거 여러분들 진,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금방쇼도 진행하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사연도 많이 많이 올려주시고요. 금요일 열두 시 사십 분 금방쇼 잊지 마시고요. 자, 좋습니다. 우리 당첨되신 모든 분들 축하드리면서 여기서 끝내면 너무너무 아쉽겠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끝까지 참여해주신 분들 중 우리 열 분을 선정해서 블랙탄디티 일만 원 모바일 쿠폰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과연 마지막 끝까지 참여해주신 분들 중 누가 당첨이 되셨을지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자, 당첨자 화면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운의 주인공을 보여주세요. 축하드립니다. 변화이더님, 리매직 일일님, 미니초코님, 어코드님, 썬더 일일팔님, 우진서진님, 정영진님, 김홍기님, 이지사랑님, 내가 더 장군님, 이렇게 총 열 분이 행운의 주인공이 되셨습니다. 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마지막까지 이렇게 끝까지 문제 포기하지 말고 참여를 하니까 상품도 얻어간다는 거 여러분들, 우리 땡기지 탑키즈는 금방쇼, 땡기지 탑키즈 모든 퀴즈와 쇼를 모두 포함해서 우리 퀴즈들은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풀어야 된다는 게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 문제 모두 여러분들 풀어봤는데 어떠셨나요? 좀 재밌으셨나요? 힌트 이번에 좀 어땠나요? 힌트 이렇게 좀 드려도 여러분들 괜찮을까요? 네, 좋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우리 어른이 친구들이 이번에 너무 강세를 보였던 관계로, 자, 자, 다음 퀴즈 주제는 뭐로 할까 제가 굉장히 좀 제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아, 애니메이션 중에 여기도 있거든요. 여기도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여기 있습니다. 짜잔! 다음 주는 애니메이션 중 원피스, 이 애니메이션 원피스와 관련된 주제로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어린이 친구들 좀 열심히 공부해 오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우리 어린이 친구들도 아주 재밌게 보는 그런 애니메이션이니까 우리 같이 한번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하트는 땡기지 캠프 내에서 광고를 시청하시면 지급이 되고요. 이 주변 친구들에게 앱 설치 안내를 하면 내 추천인 코드를 전달하고 나면 친구도 나도 하트 이십 개씩 지급이 된다는 사실. 네, 경품과 순위 당첨자는 퀴즈 종료 후에 결과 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이 당첨자분들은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매주 수요일 저녁 일곱 시 앞으로 여러분들 쭉 진행하니까요. 본의 아니 끝나고 아쉬운 마음을 같이 달래보도록 합시다. 어, 이 댓글 보니까 힌트를 빨리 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약간 이렇게 하는데, 아, 힌트 그러면은 상당히 좀 빨리 이렇게 내도록 하겠습니다. 식빵에 딸기잼을, <laughs> 딸기잼을 발라먹는다니, 아, 발라먹는다는 아니었나? 식빵엔 딸기잼이었나요? 아무튼 잘래희망 해적왕이라고 저만 믿으십시오 <laughs> 이러는데, 아, 어른이도 보는 애니라고, 아, 여러분들 이렇게 같이 한번 보면 좋을 것 같고요. 퀴즈 주제는 안 받아요 하시는 분은 계시는데 여러분들 퀴즈 주제 받습니다. 우리 사연 올리듯이 그렇게 여러분들 주제를 남겨주시면 이런 퀴즈 주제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제가 직접 확인을 일일이 다 하고 어 이거 괜찮은데요 싶은 거는 바로 퀴즈 주제로 하면서 닉네임 언급까지 이분께서 퀴즈 주제를 신청해 주셨습니다. 굉장히 좋은 주제가 될 것 같아요. 이러면서 제가 이렇게 스스스 스무스하게 하면은 좋겠죠? 네, 아, 좋습니다. 자, 우리 그럼 금요일 열두 시 사십 분에 금방쇼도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다음 주에 우리 땡기지 탑키즈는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음 주 수요일 날에 다시 만나요. 땡바!